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문레드입니다. 자, 이번에 드래곤 위키님과 함께 붙어보겠습니다. 근데 드래곤 위키, 드래곤 위키 빨랑이야.
이거.
꼭! 드래곤 위키 빨랑 돌아왔습니다. 자, 준비 시작해보죠. 준비, 시작!
선생님 보고 있다고 뜰 거야, 봐봐요.
하지마!
완전 웃긴 거야.
해골군대, 니.
이런저래.
해골군대.
이런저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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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, 김, 이돼지.
아기 내
유치원생들이야!
<laughs>
김정일 아저씨 대 애기.
야, 이거 막지마, 진짜. 우리도 안 막을게. 나 여기 낸다. 막지마. 나도 안 막을게, 이제. 니 반대편 내. 빨랑 내.
왜 이렇게 높?
아! 그럼 나도.
꿀꿀. 꿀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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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꿀
이거 김정은이다?
아, 제가 뭐냐?
김정은. 김정은.
응, 이거 보여.
아,
서연아.
이사 말해.
미안해.
서연아, 나랑 붙자.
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요, 미안해요.
나, 니 회장님 클랜 맞아?
어, 그래서 내가 봤어.
그래, 시작하자.
아, 잠시만.
준비. 준비.
태훈이가 갈 것 같은데.
아, 빨랑 와. 준비 시작.
아,
빨랑 빨랑 하라고요. 아니.
아, 건너기라는 거였어?
그래.
회장님 클랜이요.
니 뭐 낼 거야? 보자.
야, 너네들 비켜.
뭐 했냐고.
나 가방 가지고 가야 돼, 이제.
뭐 했냐고.
똑같은.
야, 우리 페카 내자. 페카. 나 페카 있어. 하나, 양쪽으로. 하나, 둘, 셋. 나 여기 냈어.
이거 니 모자, 모자, 모자.
어, 니 거기로. 그 뒤에 해골 군대.
나 니 해, 어, 나 여기 놨어. 나 너가 여기 놔줬어.
아니, 막지 마라.
아니, 너가 줬다. 어차피 니 한 개 다 떨어졌어.
잘 있어.
아, 막고 싶다.
나는 막을 거야. 씨. 니 때문이야. 진짜.
야, 이상한 것도 아니잖아.
이제 막아.
어.
이제 막아도 돼.
아, 나 레드 드래곤이야. 까두지 마.
어.
동현이. 잘 가. 아, 나 화장실, 화장실, 화장실.
아, 나 죽었어.
내려가자. 나 여기 잘 모른단 말이야. 근데 나 저거 내릴 줄 몰라. 서연이 얘기, 서연아. 서연이!
어.
화장실 문 좀 열어봐.
응.
태그 올릴 거야. 안녕 친구.
화장실?
미니언 있잖아.
아, 진짜.
미니언 미니언 패거리 쎄약해.
놔뒀어.
응, 나 도와줘. 응, 나
야, 미니언 한 마리는 약해 쎄.
야, 너 나랑 붙자.
응, 근데. 아, 지금? 니까?
나
음.
네가 졌다. 너 왔어? 김정은 돼지?
김정은 꿀꿀꿀.
저 태어나겠다고.
김정은 돼지 아저씨. 돼지 아저씨 김정은 꿀.
아, 너무 무서운데, 저기요.
응?
문 아저씨, 저 사람 누군가요?
아, 진짜.
참, 요상한 사람들이네.
야, 근데 중국에서는 이런 게임도 있대. 김정은 탱크에 음식 들고 있는데 그거 총으로 그거 쏴서 없애면 김정은 이기는 거 그런 게임도 있대.
잘 가. 어.
안녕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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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 나랑 같이.
할까요?
그래, 나 한다. 준비 시작. 빨리 와. 니 하지 마라.
야,
됐다. 야, 건동이야. 야, 뭐야, 이거 봐봐. 야, 건동이야 왜 왔어? 베이비 드래곤 해골 비행선.
나도 다시 영상.
에헤, 야, 얘 바보야. 내가 베이비를 냈는데, 어?
응.
얘가, 어? 그걸 내. 쟤 누구냐? 버. 빨리, 빨리.
엄마 나 하고 맞대.
야, 아니야. 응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후. 에, 개모띠, 안 개모띠, 안 개모띠, 아. 달려라. 푸른 사이.
한가 이거 내가 했어.
달려라. 베이비. 달려라, 베이비. 아. 나 망했어. 아, 진짜.
저는 있을
유연아.
응?
가방 그거.
와, 얘 양쪽으로 가네. 와.
엄마, 나 그거 그래.
가방 들어가.
아, 유키시티 해야겠다. 유키시티.
오늘 빨래 안 됐어?
엄마, 엄마, 이거 꼽아줘, 이거.
아, 나 망했어. 오, 나 망했어. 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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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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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, 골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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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우리 엄청
나 나눈 거 다 보냈어.
우리 엄청 오래됐어. 이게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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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뭐야? 이건 뭐야? 죽어.
나이스 쌍쌍 baby dragon. 아, 진짜. 공격. 아, 진짜. 아, 망했어. 아. 네. 누구야?
수현아, 5시에만 나가.
응.
5시가 가져간다.
응.
다시 붙을래?
응. 예.
아, 나 일기 씻었어.
이만
우리 이제 덱 바꾸자.
나이스.